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니어스 김현회입니다. 스포츠니어스가 네이버 티비를 통해서도 다양한 컨텐츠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이버 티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눌러주세요. 반론에 반론을 제기한다. 반론도르. 네, 안녕하세요. 김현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성룡입니다.
네, 아, 저희가 반론도르 어, 전영민 기자 없이 에, 저희 둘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요새 어, 포털 사이트에 댓글들이 폐지가 되면서 스포츠에도 댓글이 이제 안 나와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가-, 관련돼서 이게 잘 폐지된 거다, 아니다, 이거는 좀 더 했었어야 된다 라는 좀 이런 의견들에 대해서 저희의 의견을 한번 말씀드리고자 반론도르를 한번 이렇게 켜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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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조성룡 기자, 포털 사이트 댓글 폐지 잘했다?
네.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어, 저는 아니다.
음.
어, 이, 이 스포츠 섹션의 댓글은 있어야 한다.
네.
어, 라는, 예, 그런 쪽인데, 댓글의 뜨거운 맛을 못 봤, 못 보신 분인데.
아니, 저, 저도 예전에 다른 회사 다니면서 댓글에 뜨거운 맛 많이 봤습니다.
<laughs> 예. 네. 그래요?
예.
어,
심지어 저는 안티 K리그 기자라는 악플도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아, 더 받아야 성장을 합니다.
<laughs>
예, 제가 작년에 어마어마했거든요. 예.
아, 예, 그렇죠. 예. 지금도 이제 본인, 나무위키의 본인 소개 항목보다 논란이 더 긴.
그쵸. 예, 한창 제가 뭐 악플에 좀 시달릴 때는 거의 점만 찍어도 욕 먹었던.
예. <laughs>
<laughs> 없어질 거면 그때 없어졌었어야 되는데.
네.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성룡 기자, 어, 잘했다라는 이, 어, 근거를 한번 대주시죠.
네. 일단 기본적으로 왜 없앴는지부터 좀 살펴봐야 됩니다.
네.
이 댓글이라는 게 없어진 게 최근에 이제 일부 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연예인들의 문제가 사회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이에 대한 좀 조치가 필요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그 한 개인의 인격과 좀 생명을 보호하자는 취지에서 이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필연적인 선택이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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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어, 댓글이 사라진 부분들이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포털 사이트에서 이 댓글이 사라졌어요.
네.
그렇다고 이 세상에 댓글이 사라졌네? 그건 아니에요.
네.
무슨 스포츠 커뮤니티 이런 데 다 댓글이 달립니다. 댓글들이 다 글로 이동을 했을 뿐이에요. 그럼 근데 뭐 그냥 이 포털 사이트에 이거 없앴다라고 해서 어, 이제 악플이 근절됐습니다 라고 볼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일반 대중들이 접-, 쉽게 접근하는 그런 곳이란 말이죠.
네. 네, 네. 네.
하지만 이 악플이 있음으로 해서 이 스포츠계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대중들에게 너무 쉽게 노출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이제는 뭐 댓글 자체가 없기 때문에 구단의 구단 또는 선수에 대한 이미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순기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 악플 전문가인 제가 봤을 때 반론을 좀 제기하겠습니다.
네.
댓글이라는 게 없어지면서 기자들의 기사를 평가하는 게 쉽지가 않아졌어요.
네. 네.
왜냐면 가끔 이제 기사에서 잘못된 정보를 전달했을 때 댓글로 그거를 정정해주는 그런 되게 건전한 댓글러들이 있거든요.
네.
기사 좀 잘못 쓰면은 밑에 이 기레기야, 어, 이게 참 기자하기 쉽네, 막 이런 거 하면서도 좀 약간 욕도 하면서 뭔가 우리 자정작용이라는 게 좀 있잖아요.
네.
그리고 기사를 똑바로 써라라는 약간의 좀 이렇게 압박도 있고, 근데 그게 없어져가지고 뭐 기사를 뭐, 뭐, 뭐 말도 안 되게 써도 그냥 밑에 보면은 이게 화나요, 슬퍼요, 기뻐요 이런 것만 있기 때문에 그걸로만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어, 기사의 퀄리티를 굉장히 좀 떨어뜨리는 일, 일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압박도 있고, 예. 하지만 저는 그렇다고 이제 그 댓글을 다시 살려야 되기보다는 해당 그 기자들을 이제 소유하고 있는 각 회사들이 자체적으로 자정 능력을 갖추지 못한 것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는 사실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진 않잖아요.
아, 네.
예.
포털사이트에 들어가지 않는 놈이 지금 우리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군요, 우리가.
아, 그죠.
예.
혼수 두고 있는 거죠. 쓸데없이. 근데 하지만 저희가 피드백은 다른 채널로도 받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뭐 저희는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 기사가 많이 공유가 되는데 에스엔에스에도 잘못된 게 있으면 정말 날카롭고 살벌한 피드백들이 많이 옵니다.
아, 네, 네, 네. 예, 예.
예, 실제로 그 인천 성남 경기 스코어 틀렸다고 기자 경기 제대로 봤냐? 예, 이런 댓글도 막 올라오고 그랬어요.
아, 아, 그래요?
오타에도 이렇게 살벌할 정도로 날카로운 그런 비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가장 직설적인 게 사실은 포털 사이트의 댓글들 아닙니까? 기사를 잘못 썼을 경우에.
네.
그러니까 뭐 무슨 약간 실수로 또 틀린 거 이런 거 지정해, 지적해 주는 것도 있지만 말도 안 되는 논리로 기사를 쓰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그럴 때 살벌하게 혼이 나줘야 됩니다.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이런, 이런 어, 상황들을 놓고 봤을 때는 댓글이 있어야 되지 않나.
네.
저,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악플 이야기만 하지만 되게 재기발랄하고 아이디어 넘치는 댓글들이 많았는데 그런 것도 모두 다 사라졌다는 게 굉장히 아쉬워요.
그렇죠. 음.
왜냐면 막 손흥민 막 내 골 넣고 이러면 크, 여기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댓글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쵸.
예, 예, 근데 그런 게 다 없어지면서 아, 이거 아쉽다.
주모하면서, 예. <laughs> 네. 네.
우리가 뭐 악플만 답니까? 어, 선플도 많이 달고 재밌는 것도 많이 달고 하는데 사실은 포털 사이트에 가서 기사를 보는 맛은 그런 맛이, 그런 맛인데 그거 없어진 거 너무 아쉽다.
음.
여러분들 그래서 그 댓글이 없는 포털 사이트는 스포츠니어스 홈페이지에 다를 게 없습니다. <laughs> 스포츠니어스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예, 됩니다. <laughs>
하지만 저는 지금까지 그 한국 사회에서 포털 사이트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 아이티 업계가 이 계기로 인해서 좀 더 다양한 채널을 찾게 되는 긍정적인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네. 네.
포털 사이트의 댓글이 없어지면서 이런 이용자들이 자신에게 맞는 각자 다양한 채널로 뻗어나가게 됩니다.
네. 네네.
그렇다면 이 스포츠계, 뭐 체육단체나 구단들 또한 자생과 생존을 위해서는 본인들이 직접 그렇게 다른 다양한 채널들을 많이 활용하고 연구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댓글이 없어진 것이 어떻게 보면 좀 스포츠계에서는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토론이 건전하네. 예.
<laughs>
왜냐면 근데 이게 지금이야 그렇지만 내년에 올림픽 합니다.
네.
내후년에 월드컵 하고요.
네.
그때 댓글이 있어야 확실히 이 뭔가 재미가 있어요.
네. 예.
우리도 왜냐면은 우리도 기사를 쓰는 사람이지만 포털 사이트 들어가면은 기사 그냥 쑥 보고 밑에 내려가서 댓글 보잖아요.
네. 네.
댓글 보, 사실 댓글을 보러 들어가는 건데. 근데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자기의 모든 가치관이 베플로 정해진 애가 있어요.
음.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정치, 정치적인 철학과 스포츠 선수를 평가하는 기준과 연예인들을 무슨 좋아하는 기준 모든 게 어, 그, 그 포털 사이트에 베플이 자기 생각입니다.
<laughs> 네. 네.
그 친구가 최근 들어서 굉장히 지금 당황하고 있어요. 내 앞으로 내 철학은 어디서 만드나?
<laughs>
김동혁이라고요? <laughs>
저는 그렇기 때문에 댓글이 없어지는 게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베플을 통해서 쉽게 가치관을 형성하시던 분들이 이 베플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좀 고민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가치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고 스포츠 이슈에 대해서도 나름대로의 기준을 만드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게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뭐, 뭐 악플 이런 거 사라져야 되겠지만 여러분들 내년 올림픽과 내후년 월드컵 때 하, 다들 좀 댓글 달, 달고 싶으실 겁니다.
네. 네.
<laughs> 예, 뭐 그런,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네.
저희가 어, 발론도르를 전현무 기자가 없이 이렇게 둘이서 이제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전현무 기자와 함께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오늘은 굉장히 좀 뭐 건전하고 생산적인 토론을 했는데 다음 주제는 말도 안 되는 걸로 한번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도 약간 이 밸런스 패치를 좀 해야 됩니다. 가끔 이런 것도 하고 또 말도 안 되는 것도 하고 하는 이런, 이런 밸런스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네. 예. 네. 예.
다음 주에는 전현무 기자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많은 후원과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